자녀 교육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 재벌이나 중산층 자녀들은 대부분 유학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꼭 집이 잘 살지 않더라도 여건이 되면 유학을 보내고 싶어하는 학부모님들도 정말 많은데요. 하지만 학비만 해도 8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가 들어가고 생활비도 1년 평균 4천만 원 정도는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걸 3년으로 계산해보면 2억에서 3억이나 되는 유학자금이 필요합니다. 금수저가 아니라면 사실상 포기하게 만드는 비용인데요. 이렇게 많이 드는 유학 비용을 절반보다 적은 1억 정도로 줄이는 방법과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만 있어도 영국 대학교를 졸업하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산이 부족해서 영국 유학을 포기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끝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시TV 정희태 팀장입니다. 유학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두 가지가 언어적인 문제와 비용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비용 문제만 해결되면 현지에서 언어 공부를 하겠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국 대학교 졸업에 필요한 학비와 현지 생활비까지 현실적으로 유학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국내로 귀국했던 유학생들이나 유학은 가고 싶은데 비용적으로 부담이 컸던 분들이 많이 선택해서 진행을 하는 방법인데요. 경제적인 문제로 유학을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부터 알려드릴 방법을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알려드릴 방법은 ICL을 활용한 현지 top-up 과정입니다. ICL이 뭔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런던에 있는 교육기관인데요. 영국에 있는 기관 중 유일하게 국내에도 입학센터가 있어서 유학원을 거치지 않고 영국 대학교에 진학을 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영국은 마지막 학년 편입제도인 top-up transfer 프로그램이 있어서 ICL과 같은 인가되어 있는 교육기관을 통해 학사 1학년, 2학년 과정인 레벨 4, 레벨 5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마지막 학년 1년만 대학교를 다니고 정식으로 졸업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ICL의 경우 국내에서 레벨 4, 레벨 5 이수가 가능한 유일한 공식인가 기관이기 때문에 2년 과정에 대한 학비와 생활비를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3년 중 2년은 생활비가 추가로 들어가지 않고 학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1학년부터 졸업까지 예상 유학 비용은 대략 9천만 원대로 2, 3억 정도 들어가는 일반 과정과 비교한다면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로 훨씬 비용 부담을 줄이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너무 비용이 저렴해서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국의 정식 교육과정을 활용하는 것이고 1학년부터 쭉 현지 대학을 다녀서 졸업한 것과 똑같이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동일한 졸업장과 아포스티유 발급도 가능하고 다른 졸업생들과 똑같이 현지 취업 비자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공부하고 영국 현지에서 구직 활동을 할 계획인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비용을 줄여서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의 비용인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로 영국대학교 졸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Blended 과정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레벨 4, 레벨 5 과정뿐만 아니라 마지막 졸업 학력까지 국내에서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현지에서 발생하는 생활비가 전혀 없기 때문에 유학비용에 생활비를 추가적으로 더해서 예산을 준비할 필요가 없고, 학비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진학부터 졸업하는 것까지 총 비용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면 됩니다. 사실 이 정도면 국내 대학교 학비와 비교를 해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영국 대학교를 졸업하는 비용으로는 가장 적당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성적이 좋지 않아서 지방대나 전문대를 고려하던 학생들이 영국 대학교 졸업장을 위해서 선택을 하거나 직장을 다니면서 승진이나 이직을 위해 학력 개선을 하려는 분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ICL을 활용한 현지 탑업 과정과 blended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입학센터가 있기 때문에 유학원을 통하지 않고 직접 진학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ICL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나 소개해드린 과정으로 영국대학교 진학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가시TV 카톡 채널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